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됐든 좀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은 보험 사업이다. 구독. 저희 스터디 방에다가 저 스터디 지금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얘기 좀 그 남국민님이 멘트 좀 남겨주시겠습니까? 인슈다운 어제 제 윤대한님하고, 윤대한님께서 참 저는 되게 감사한 게 정말 좋은 정보를 많이 주세요. 좋은 정보들. 여기 아놀드 72 보이시죠? 토스로 이렇게 DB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토스로 어제 저한테 전에 승인해 주세요 라고 이제 문자를 주셨어요. 그죠? 왜냐면 본인이 글쓰기를 하셔서 본인이 DB 관리를 이제 하시려고 이렇게 글을 올리신 거죠. 아이디를 입력을 하신 거죠. 본인 아이디를 입력을 하셔서 요렇게 해서 4건을 올리셔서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본부장님 승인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승인을 바로 해드렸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치고 들어가시면 본인 거에 뜨죠. 그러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하고 제가 로그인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됐든 지금은 좀 보여드리는 과정이니까 조금 로그인을 하고 나중에 패스워드를 좀 바꾸셔도 됩니다. 지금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A 아놀드 기가 막힙니다. 아이디가 무료가 있습니다. 네, 저장. 네. 그러면 my page 여기서 보시면 my page에 가셔서 여기 보면 이제 여기 DB관리 보이시죠? 여기 DB관리 그죠? DB관리 클릭. 그러면 어제 등록하셨던 DB 관리가 이렇게 다 뜨시죠? 본인이 지금 DB 관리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는 본인 거는 다 떠요, 이렇게. 그러면 어제 new라고 돼 있으신 건 어제 올리신 거예요. 그러면 토스 파트너, 그리고 저번에 제가 이제 8월 14일부터 이제 어제 8월 14일부터 얘기할게요. 8월 14일 날부터 DB 분배된 거 관련해서 이렇게 제가 등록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자, 여러분들 토스 파트너로 어플을 까시고요. 이렇게 두 명씩 예를 들어서 짝을 져서 두 명에게 등록, 아니면 내 고객들 있잖아요. 토스 파트너의 고객 두 명을 등록을 하면 토스에서 알아서 DB가 이렇게 무료로 분배가 돼요. 그러면 우리는 DB 장려가 있는 거잖아요. 좋은 정보 주셨잖아요. 우리 윤대환님께서 좋은 정보 주셨잖아요. 자, 우선 잠시만요. 차렷, 우리 윤대환님한테부터 고맙다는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네.
배꼽인데.
<laughs> 배꼽 잡았나요?
어, 배꼽은 다 줬어요.
아, 예. <laughs> 네, 우리 다들 여러분들 연재 윤대환님한테 커피 한 잔 아시죠?
되게 좋은 정보 많이 공유해 주시더라고요.
네, 진짜 우리 윤대환님이 좋은 정보 많이, 제가 파트너 등록을 하셔서 두 명 등록하면 이렇게 DB가 계속 들어온대요.
청취하실 수도 있는데.
그럼 이것도 같이 하면 좋잖아요, 그죠? 저는 여러분들 다 DB 이렇게 영상 찍잖아요. 이렇게 영상 찍고 진행하고 저희끼리 공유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인슈다운 시스템을 저희가 DB 피드백 시스템, 양방향 소통 시스템으로 지금 다 변경해놨잖아요. 아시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다 공유하면서 여러분들 진짜 DB 박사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DB로서 성장해왔던 모습들 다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다 여러분들한테 쏟아내어 드릴 거고요. 현재 지금 운영하고 있는 많은 유튜버들이 운영하는 광고 방식과 제가 예전에 성공했던 방식들을 다 믹싱을 해서요, 최고의 방식을 제가 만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됐든 과거의 방식도 성공 방식이고 실패한 방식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과거에 실패한 방식도 지금은 성공할 수 있는 방식들도 몇 개 있더라고요, 해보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협업 클래스를 통해서 저는 또 느껴지는 게 이 토스라는 시스템, 이거는 저희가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앞으로의 변화, 시대적인 반영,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으니 우리는 먼저 선점하자라는 거죠. 선점. 이거 모르는 사람들 굉장히 많고요. 먼저 선점을 해놓으면 우리가 그 DB 관련해서 DB 장악력을 많이 갖춰놔야 우리한테 많은 DB 더 수급이 된다라는 것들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먼저 님 먼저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이제 저희가 DB 피드백을 하죠. 대구에 계신 분이고요. 보험방송을 신청하다가 CI 보험을 안 좋다는 말이 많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생명 2건 신우이 보험에서 가입을 하고 한 건 실비보험 20년 전 관리하는 신랑 지인 어쩌고저쩌고 근무인데 와, 딱 와, 저희 오늘 우리 이민희 사장님이 말씀해 주실 타겟 마케팅에도 관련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성단체죠. 우리는 다 링크예요. 뭐든지 여러분들 영업은요, 링크와 다 관계가 있습니다. 씨 같은 경우는 보장 분석 받기를 원하셨고요. 원이네요. 여성단체죠. 보장 분석을 받고 싶어서 신청함. 메리츠 동의 완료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벌써 영업이 지금 들어가셨고요. 이님 여수 근무하시고 간염이 있으시고 약 복용 중이시고 보장분석 및 재무상담 자산관리 KB 인증 완료하셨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DB를 지금 저희가 DB가 됐든 본인이 만들었든 요 인슈다운에 다 등록을 하시는 거예요. DB관리를 하시려고. 그러니까 이 인슈다운 안에 타임라인을 만드는 거죠. 왜냐면 여러분들 내가 DB관리 어떻게 하실 거예요? A4에다가 적어 놓으시든지 공책에다가 적어 놓으시든지 하게 되면 잊어먹어요. 근데 내 스마트폰에다가 인슈다운이라는 것들을 바탕화면에다 깔아 놓으시고 저장해 놓으시면 내가 실시간으로 돌아다니면서 저장을 하시면 되죠. 토스 파트너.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좀 결론을 좀, 결론까지는 아니더라도 과정을 좀 풀어다 보면 이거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우리 남팀장님. 그죠? 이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오늘이 지나기 전에 아니면 이번 주가 지나기 전에 이거는 무료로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를 받을 수 있는 정말 꿀 정보, 오늘 중으로 여러분들 다 등록하시고 2명 등록하시면 여러분들 DB가 수급이 되니까 블루 회원이 되시거든요. 2명 등록하는 겁니다.
지금 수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됐든 좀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은 보험사업.